저는 아빠가 일본인이셔가지고 한일 혼혈이에요.
그러면은 혼혈이시면은 재밌는 에피소드라든지.
네. 사실은 이게 쉽지는 않은 문제인데, 왜냐하면 한국하고 일본의 관계가 좀 역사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
네. 아,
어릴 때는 솔직히 이 정체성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저를 싫어하는 분들도 계셨고요, 사실은.
어,
근데 이제 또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집에서 아빠랑 일본어로 대화를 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개 국어를 습득할 수 있었던 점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면은 나는 남들과는 좀 다르구나, 좀 혼혈이구나, 이거를 인지하게 된 나이가,
초등학생 때쯤부터였던 것 같아요. 나는 한국인 아빠가 없구나. <laughs> 네, 아빠랑 일본어로 대화를 한다는 거에서 거기서 되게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은 아빠가 학교 오시면 아빠가 한국말을 하잖아요.
아,
거기서 신기한 거예요.
아빠랑 한국어로 대하는 거가, 오.
네, 다른 친구들은 제가 신기했겠죠? 저는 아빠랑 <laughs> 일본어로 대화를 하니까.